힘내요. 샌드위치가 왜 두 개인지 알아요? 하나씩 나눠 먹으라고 두 개. 사양 말고 받아요. 이 넓은 세상에 우리 써줄 것 하나 없겠습니까? 너희도 젊은 양반이 얼마나 답답했겠어요. 그렇지만 힘냅시다. 늦게 빛나는 인생도 있지 않겠어요?
누구의 인생이건 신이 머물다 가는 순간이 있다. 당신이 세상에서 멀어지고 있을 때 누군가 세상 쪽으로 등을 떠밀어 주었다면 그건 신이 당신 곁에 머물다 간 순간이다.
그럼 먼저 갑니다.
이보게 김서방, 그리 말고 이리로 가게. 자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을 걸세. 샌드위치 값일세.
회장님이 보시면 뭐 아십니까?
예, 일단 고장이 났다는 걸 알겠네요.
제가 한번 봐드릴까요?
보면 아십니까?
제가 기름밥만 한 20년 됩니다. 자, 보험회사에 연락하시면 빠르실 텐데 왜 이러고 계세요?
아, 아마도 새로운 인연을 만나려고 그랬나 봅니다.
낭만적이십니다. 어르신.
좀 그런 편이지요.